옛날 얘기니까 선비라고도 나오고 도령이라고도 나오는데 이 선비가 공부를 하겠다고 과거 공부하려고 절간에 갔어요. 공부를 하는데 매일같이 손발톱을 잘라서 버렸어요. 어느 날 삼 년 정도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어. 자기하고 똑같이 생긴 녀석이 우리 집을 차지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가 진짜냐? 내가 진짜냐? 계속 싸우는 거예요. 자, 부인뿐만 아니라 이 선비의 엄마 아버지까지 다 해서 누가 진짜냐 가짜냐 막 싸우다가 결론적으로는 진짜가 가짜 판정을 받고 쫓겨나요.
아니, 왜 진 거야, 걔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그러게.
예.
아,
지기도 쉽지 않은데.
이런 거예요. 너 어디 여기 점 있니? 해서 옷도 벗어보고 그러다가 뭐 어떤 질문이 나오냐면 야, 우리 집에 젓가락이 몇 개야? 숟가락이 몇 개야?
그거 몰라야지 정답 아닙니까?
그러게요, 진짜.
그런데 젓가락과 숟가락 숫자를 알고 있는 가짜가 얘기를 하니까 어머, 네가 진짜구나 라고 해서 이 진짜를 쫓아내는 거죠.
아,
현실이었으면은 못 맞춰야지. 아유, 내 남편 했을 텐데.
그렇죠. 그렇지. 요즘 심리학자가 왔으면은 이거는
네.
그때 김경일 교수님이 계셨어야 돼요.
이거는 무슨 심리예요?
그걸 다 맞추고 있다는 건 강박장애가 있다는 뜻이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아, 강박장애 맞네.
맞습니다. 아, 왜 그때 안 태어나셨어요?
<laughs>
쥐가 손톱 먹고 있을 때 뭐 하셨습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쫓겨난 애가 다시 갈 데가 없으니까 절로 갑니다. 막 엉엉 우니까 대사님이 부적을 하나 탁 써주시면서 거기서 기르는 고양이 하나를 딱 주세요.
어.
그래서 이제 고양이를 들고 가가지고 집으로 가서 집에 있는 그 가짜 앞에다 고양이를 휙 던지니까 얘가 원래 쥐였던 거예요. 천년 먹은 쥐가 손톱 발톱을 먹고 휘리리리리리 변신해가지고 고양이를 보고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가고 바로 이 고양이가 가서 쥐를 콱 잡아서 죽였어요. 자, 여기까지가 아이들이 읽는 동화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부분은 진짜 지금부터인데.
아, 진짜요?
어, 근데 이거 말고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렇지요? 자, 이렇게 다 끝났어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너무너무나 억울했던 이 선비, 화가 나고 막 분노해서 네. 쫙 가서 부인에게 말합니다.
음.
야! 이년아! 너는 쥐뿔도 몰랐냐? 라고 화를 냅니다. 자, 쥐뿔이 뭐를 뜻할까요?
그러니까 뿔이 있는데 넌 그걸 못 봤냐 이제 그런 얘기잖아요. 다른 신체의 어디 아닐까?
아, 이제 알았다.
어.
황제성 씨!
제가 해냈습니다, 교수님.
해내셨습니까?
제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제가 맞았으면 가서 악수를.
스스로를 의심했습니다. 제가 음란마귀가 씌인 건 줄 알았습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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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그게 맞습니까, 교수님? 교수님, 그게 맞단 말입니까?
그게 그거야, 그거!
이럴 수가, oh my god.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바로 그거였군요. 그게 쥐뿔이었군요. 헐!
아, 와.
쥐뿔은 쥐의 성기를 뜻하는 말이었어요.
아. 어.
우리나라의 한국 구비문학 대계라고 옛날 이야기를 이렇게 모아놓은 긴 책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는 뭐냐면 이렇게 옛날 얘기를 할머니들이 얘기해 주시죠. 할아버지들이 얘기해 주시고 그거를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이렇게 녹취해 가지고 그대로 종이에 쭉 필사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하시던 말씀이죠. 그 책에 있는 쥐변신 이야기를 다 찾아서 쫙 읽어봤습니다.
와.
거기 써 있어요. 그 말씀 중에 뭐라고 돼 있냐면 실제 원래 이야기는 쥐뿔도 모르냐라고 하지 않고 쥐도 모르냐라고
아.
남편이 말을 해요. 한 글자짜리 그거 있죠.
네.
그거를 몰랐냐고 말한 거예요. 실제 그렇게 된 각편들이 많아요, 이야기들이. 그런데 그거를 어떤 분은 그 이야기를 구현하시는 분이 네. 쥐뿔도 몰랐냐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채록하고 있던 사람이 묻죠. 어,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했더니 원래 이게 쥐 그건데 너무 좀 상스러워서 쥐뿔이라고 바꾼 거야 라고 하는 설명까지 써 있어요.
음.
자, 하나만 여쭤볼게요. 왜 하필 남자의 성기를 왜 쥐로 표현했을까요? 실제로 이 쥐라는 것이 남자의 성기로 사용된 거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춘향전 이야기 중에서 춘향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바로 월매가 와서 한마디를 합니다. 아이고 답답하. 내가 물나는 쥐나 물지 왜 뭔 짓을 하고 있니? 라고 자기 딸인 춘향이에게 다독이면서 설명합니다. 자, 정확한 워딩이 그렇게 돼 있어요. 물나는 쥐는 물지 않고 뭐를 하느냐. 여기서도 쥐라는 것은 남자의 성기를 뜻하는 말로 사용됐어요.
성기를.
실제 요즘이나 안 사용하지 옛날에 엄청나게 많은 거죠. 이유가 뭐냐? 쥐의 모습이 남자의 성기와 유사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사용했던 거죠. 자, 이 선비가 바깥에 갔다 고생했던 이 사람이 쥐뿔도 모르냐라고 성질을 내는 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어머니가 나타나서 이 아들 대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자, 이제 이 여자가 돼봅시다. 아, 너무 억울했어요, 저는. 왜 억울했냐? 자, 전 어떤 거냐? 결혼했어요. 남편이 공부한대요. 떠났어요. 공부했겠죠. 근데 어느 날 남편이 돌아왔어요. 같이 지냈어요. 어? 똑같이 생긴 남편이 왔어요. 뭐 진짜 가짜 싸우고 난리가 나더니 갔어요. 찜찜합니다, 지금. 어, 찜찜해요. <laughs> 뭐가 갔는데 진짜인지 가짜인지 찜찜해요. 그래서 진짜가 또 왔어요. 가짜는 피리리 변신하더니 어머 세상에 쥐가 돼서 갔어요.
그럼 어떻게 이제?
솔직히 조금만 더 가봅시다. 느낌이 달랐다 칩시다. <laughs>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가요. 어머니, 느낌이 달라요. 그럴 거야?
그럴 수 없죠.
오히려 그 얘기를 하면 이것이 미쳤나 소리밖에 더 듣겠어요.
우와, 이 여인의 원통함과 억울함을 생각하면 진짜 자다가 밤잠이 안 올 정도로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근데 그 정도에서 끝난 게 아니고요. 이 여자가 임신을 한 거야.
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 문제를 처리해야 되는 거야, 집안에서.
아, 뭐야. 뒤에가 더 재밌네.
예.
<laughs>
요즘 스타일, 요즘 스타일이에요.
그래. 시즌 투, 시즌 투.
시즌 투.
어, 시즌제였네, 이거.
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
죽여?
예.
어머!
그때 원래 그 죽이면 안 돼.
아내를 죽여요? 아,
네.
어, 아내를.
아내를 왜 죽여? 지, 난 당연히 아기를 죽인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아니에요.
와, 미쳤다.
막 그 배를 어떻게 찔러서 죽이고 밑에 큰 무슨 약물을 막 이렇게 끓여가지고 막 떨어지면 막 쥐가 우르르 떨어지는 걸 묘사하고 이런 식의 그로테스크한 장면들이 나와서 궁극적으로 여인을 처치합니다.
어, 어떻게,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몰랐지?
오, 나빴다. 아니, 뭐, 원작이 그렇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와, 근데 너무 충격적이다.
진짜 충격적이다.
와.
세상의 찜찜함을 건너서 억울함을 건너서 심지어 이 여자가 무슨 죄가 있어서 이렇게 죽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뭐냐면 희생양 메커니즘이죠. 사실은 모두가 공범이죠. 모두가 다 속았죠. 아니, 조금밖에 안 산 부인보다는 엄마 아버지가 더 오랫동안 자식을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도 몰랐지만 모두가 너무너무너무 불편한 상황에서 그 문제를 벗어나기 위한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자기들의 불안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해서 그 문제를 뒤집어 씌워서 처치하는 이 방법이 잔인하면 잔인할수록, 그것이 너무나 극렬하면 극렬할수록 자신이 그 죄로부터 자기들은 벗어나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점점점 강해지게 된 거예요.
어머나.